안녕 크롱, 반가워요. 제가 오늘은 여름 복날을 위해서 삼계탕을 한번 끓여볼게요. 맛있게 끓여볼게요. 삼계탕은 1인당 한 마리씩이에요. 반계탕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영계백숙 한 마리 샀어요. 그러면은 손질을 할게요. 날개 잘라주시고 여기 끝에 날개 자르고 여기 똥꼬 이거 날개 이거 냄새 나는 거예요. 이거 잘라주시고 물로 한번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로 한번 깨끗이 먼저 씻어주시고, 이렇게 뱃속에다가 찹쌀을 불려놓은 찹쌀을 너무 꽉꽉 집어넣지 마시고 대추 먼저 하나 넣고 여기 목구멍에 여기로 막아야 되니까 대추 큰 걸로 하나 넣으시고 여기다 쌀을 한 주먹 넣으세요. 이 정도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대추 4개 넣으시고, 삼은 이게 너무 크니까 절반 잘라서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늘 여기다가 한 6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옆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칼로. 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발을 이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X자로 끼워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안에 있는 내용물이 안 빠져요. 다리를 이렇게 X자로 끼워주세요. 옆구리 살을 찔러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해서 솥에다 넣고, 그리고 이거 홍고추, 청양고추 하나씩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한 주먹 넣어주시고, 지금 이렇게 삼계탕 재료 이렇게 부재로 파는 거 있죠? 그거 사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넣고 물을 2리터 정도 부어주세요.
대파를 조금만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이대로. 자, 양파도 이대로 넣어주시고, 자, 반쪽만 넣어주시고, 잡내 없애기 위해서 소주 한 잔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한 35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압력솥에다 하면은 20분이면 되는데 그냥 일반 솥이라 한 35분 잡았어요. 35분 끓이는데 중간에 20분 끓이다가 여기다 찹쌀 불린 거를 국물에다 좀 넣을 거예요. 지금부터 넣으면 너무 퍼져서 눌어붙으니까 나중에 닭 다 좀 익힌 다음에 찹쌀은 좀 넣어줄게요. 지금 20분 정도 끓었거든요. 찹쌀을 한 두어 수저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수북이 두 수저만 넣어주세요. 1인분이면 이 정도면 충분해요. 15분 더 끓여줄게요. 여러분 지금 35분 끓였거든요. 한번 꺼내볼게요. 대추밤, 밥도 잘 익었네요. 잘 익었죠? 삼이랑. 여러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를 넣었더니 칼칼하니 느끼하지 않고 진짜 좋아요. 닭도 잘 삶아졌어요. 35분이면은 딱 적당하게 삶아져. 자, 닭다리 하나 뜯어볼게요. 닭다리 소금 찍어서. 맛있어. 끝내줘요. 마트에서 영계 한 마리 3,500원이에요. 이거 사다가 집에서 이렇게 끓여 드셔보세요. 진짜 좋네요. 거기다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잊어버리지 말고 꼭 넣으시고요. 대파도 좀 넣으시고요. 느끼하지 않고 잡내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 크롱. 빠이빠이.